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행정학부에 근무하고 있는 전훈 교수입니다. 네, 있습니다. 보통 이제 뭐 저는 소속은 행정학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만 전공이 법학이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하고 뭐 지방자치법을 비롯해서 헌법이라든가 행정법 과목을 이렇게 쭉 같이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수업을 해보니까 우리 법학 교수님들이 예전에 법과대학 학생들을 이제 예상하고 쓰신 책들이 너무 두꺼워요. 너무 두껍고 어렵고, 그래서 공저자이신 서울대 행정대학원에 계시는 이진수 교수님하고 우리 한번 좀 쉬운 책을 써보자. 누가 법학을 전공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좀 쉽게 알 수 있는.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은 세 가지 원칙에 따라 책을 쓰게 됐어요. 일단은 좀 콘크리트하게, 좀 구체적이고, 그 다음에 컴팩트하게, 그리고 좀 압축적으로, 그리고 좀 comprehensive하게, 그래서 좀 알기 쉽게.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방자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또 어렵다기보다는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한 200페이지 안 됩니다. 작은 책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충분히 지방자치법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한번 기획을 잡고 그렇게 책을 쓰게 됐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지방자치하고 지방분권, 뭐 또 자치행정 이런 말들을 알기 쉬운 듯 하면서도 또 정확하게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지방자치 그리고 지방분권, 그 다음에 또 자치분권이라는 말을 또 법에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개념을 좀 분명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뭐 지방자치는 우리 책 이 그림에도 있습니다만 이게 사실은 조금 저의 의도를 반영하지를 못했습니다만 메비우스입니다. 그래서 한쪽 부분을 보시면 헌법의 모습이 우리 이렇게 보면 작은 영역으로 오게 되면 여기 있는 지방자치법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자치라고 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속에서 또 거창하다고 우리 이야기하기도 하는 헌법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찾아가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뭐 전문적 내용도 있습니다. 저는 프랑스에서 이제 지방자치나 지방분권을 가지고 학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론적인 부분도 좀 가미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뭐 저나 우리 다른 교수님들과 이 책과 공부를 하며 적어도 지방자치 또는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히 인식하고 한 학기를 마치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방자치라고 하는 것, 또 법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 학생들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 되게 가까이 있습니다. 우리 가까운 우리 생활 속에 있고요. 그리고 지방자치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또 실제로 작년에 우리가 투표를 통해서 여러분들 다 또 직접 참여하시고 경험하셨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멀리 있지 않고 생활 속에 있는 어떤 작은 정치, 그리고 또 우리 헌법, 그리고 또 우리 행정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한번 녹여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뭐 수업, 이 책을 굳이 안 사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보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또 정치 또는 뭐 우리의 또 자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뭐 저나 이진수 교수님 둘 다 행정법과 행정 또 학에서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들이 결국은 우리 헌법이라고 하는 어떤 큰 어떤 가치 속에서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지방자치의 내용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인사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방자치법의 공동저자 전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